개인 경험담처럼 생생하게 서술해주세요. 대화체로 작성하고 대략 팔형용 빼기 의리형용자 정도의 분량을 유지하며 일 인칭 시점으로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풀어내세요. 반말을 사용해도 좋습니다. 나솔 피디만큼 소개팅을 많이 해본 사람으로서 연애를 하고 싶은 분들에게 조언을 드립니다. 결혼정보회사에서 일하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보고 수많은 소개팅을 주선해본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리자면 이성에게 어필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요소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여성분은 긴 생머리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찰랑이는 머리가 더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몸매는 칠십 빼기 이십영다 정도로 관리해야 하고 너무 마르거나 과체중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여성분에게 여자다 라는 느낌을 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남성분들이 찾기 어려운 특징이죠. 여성스러운 외모와 포즈가 중요하며 이를 위해 오피스룩과 같은 옷을 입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본인의 사진에서도 이목구비가 잘 드러나 보이도록 해야 합니다. 남성의 시선을 끌기 위해서는 나보다 조금 더 잘생긴 남자분들과 어울리는 것이 좋으니 참고하세요. 소개팅 전에 개성을 버리고 무난한 사람으로 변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남성분들이 선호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입니다. 머리를 단정하게 하고 과하지 않은 패션을 선택해야 합니다. 수염이나 한정판 운동화, 익살스러운 표정을 한 셀카는 피해야 탈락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화장을 한다면 티가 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여성의 호감은 무난함과 훈남스러움에서 나옵니다. 남성분들은 너무 특별하거나 개성이 강한 여성보다는 무난한 외모를 가진 여성에게 더 이끌릴 가능성이 큽니다. 나솔 피디 이십 기 영호 씨의 경우가 바로 이러한 무난한 남성의 전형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성에게 어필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매력과 장점을 부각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외모뿐만 아니라 마음가짐도 포함되니 소개팅에서 좋은 인상을 남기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 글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행복한 연애를 즐기시길 바랍니다.